두 번째 질문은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대원.
아하. 아,
이게 찐이거든.
이건 진짜야. 이건 진짜야.
이건 외모뿐만이 아니라 인성까지 다 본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건 궁금하다.
3위는 누구예요? 3위부터.
3위부터 발표합니다. 네. 자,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대원. 3등은 UDT 김범석입니다.
아, 인정.
야, 육준서님 딱 심플하게 one pick.
와우. <laughs>
야, 육준서 대원이 one pick 그냥 길게 안 씁니다. One pick.
One pick.
자, 이번엔 2등 갑니다.
2등.
자, 2등. SSU 황충원입니다.
아니, 결혼까지 했는데도 그러면 엄청난 매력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김민수, SDT 김민수입니다. 가정적이고 내 여자에게 충실할 것 같다고. 와.
잘 봤네. 잘 봤어.
자, 우리 24명의 대원들이 처남 1순위로 뽑은 사람.
1순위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해주고 싶은 대원 1위.
준서야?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해주고 싶은 대원 1위.
우리 형이지. 도현이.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해주고 싶은 대원 1위.
인 것 같은데.
모두 발표합니다.
1순위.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해주고 싶은 대원 1위. 특전사의
역시. 그렇지.
박도현입니다.
오, 박도현. 상견례 프리패스상이라고. 우리 해병대 수색대 정훈님은 이렇게 썼네요. 언행이 바르고 애교도 많아서.
자, 그러면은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이 박도현 대원의 애교를 보고 싶어 하니까 우리 츄 씨가 하는 그 깨물 하트 있잖아요. 요 시범 보시면 도현 씨가 그대로 한번 좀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예.
이거 아니.
애교림만 전투예요. 애교림만 전투.
예.
자, 누가 더 귀여운지. 자, 츄 대 박도현.
자, 먼저.
잠깐만. 나.
자, 깨물 하트. 자, 츄 씨 먼저.
네. 시작.
와.
와, 미쳤다.
저 옆에서 들으면 이가 나간 소리가 났는데 이가 너무 세게 부딪혀서 턱 빠진 줄 알았는데.
맞아요.
자, 박도현 대원 갑니다.
아. 좀 자신 없었습니다. 질 자신이.
그대로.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상큼하다. 자, 박도현 대원 1 더하기 1은 2 아니에요?
귀여이.
하지 마.
얼굴 빨개지는 게 너무 귀엽네요.